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 실전사주반 오백오십이 강 진행을 할게요. 자, 오늘 진행할 내용은 편인도식에 대한 내용입니다. 편인도식의 사업성이라는 내용을 좀 다뤄볼게요. 편인도식 사업성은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어야 될까요? 일단 편인이 식신을 도식하는 구조니까 편인 있고 식신 있고 거기에 재성 붙어 있으면 편인, 도식, 사업이 되겠죠. 그런 구조예요. 그래서 편인이 식신을 극하는 구조인데 재성이 개입돼 있을 때, 근데 그 재성이 사회궁에 붙어 있으면 편인 도식에 대한 사회적 사업인 거고, 일주나 시주에 붙어 있으면 내 사업 내지는 개인적 사업이 되는 겁니다. 뭐 그런 그런 구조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하죠. 자, 이제 명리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편인도식이 뭐예요 할 수도 있고, 명리를 좀 아시는 분이라면 편인도식 이제 아시는 분도 계실 텐데, 이 명리학에서 좀 이렇게 기피 대상 사주 중에 몇 개를 꼽으라 그러면은 편인도식이 들어갑니다. 음, 편인, 그러니까 편인이라고 하는 성분이 식신이라고 하는 성분을 만나게 되면은 이 편인은 좀 신중함 같은 거고, 그다음에 식신은 행동성 같은 겁니다. 그래서 이 편인의 신중함이 이 식신의 행동력을 확 눌러버려요. 그러니까 신중해야 돼, 너 하지 마! 뭐 이런 거 같은 게 일종의 편인도식. 누가 뭘 좀 하려 그러면 야 그거 안 돼, 너 하지 마! 뭐 이런 게 일종의 편인도식이라고 볼 수 있겠죠. 내가 뭐 좋아하는 사람한테 막 사랑의 고백을 해야겠는데 머릿속에서 야 퇴짜 맞아 하지 마! 뭐 이런 것도 다 편인도식이라고 볼 수 있고, 아침에 출근을 해야 되는데 아 일어나기 싫어 좀만 더 있다 갑자 뭐 이런 것도 편인도식이고, 뭐 무슨 말을 해야겠는데 머릿속에서 그 말하지 마, 아니야 저 말해, 아니야 말하지 마, 아니야 이 말해, 머릿속에서 갈등을 하는 것도 일종의 뭐 편인도식의 심리적 작용 기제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사주에서 인성이 식신상관을 보면은 그 식신상관의 행동력을 이 편인성은 검증하거나 평가하거나 이렇게 적당히 누르려고 하는 어떤 브레이크적 역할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인성이 비견겁재를 만나면은 아유 생해야지 생해야지 해서 뭐 교육 전달성 같은 게 되는데, 인성이 식신상관을 보게 되면은 식상을 좀 누르는 기운으로 나가게 된다. 근데 보통은 이 편인도식 관계는 같은 극성끼리이기 때문에 뭐 플러스 인성이 플러스 식상을 받다든가 마이너스 인성이 마이너스 식신을 받다든가 하는 경우에 일명 편인도식, 즉 가장 강하게 누르는 형태, 냉정하게 누르는 형태가 이제 편인도식입니다. 그래서 좀 강하게 작동하는 형태는 편인하고 식신이 사주에서 이렇게 천간에서 맞붙어 있을 때 가장 티나게 강하게 작동을 하고, 여기 한 칸 정도 떨어져 있으면 이제 적당히 작동을 하는 거고, 만약에 지지에서 편인도식이 일어나 있다라고 이제 편인과 식신이 붙어 있는 현상이 지지에 있는 경우에는 표면으로 드러나지 않지만 실제 구조가 그렇게 되어 있구나, 보이지 않는 물 밑에서는 그런 억제 작용이 나타나고 있구나, 뭐 이런 형태들 여러 가지로 볼 수가 있죠. 오늘 편인도식 사업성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할게요. 그래서 이 명리학계에서는 편인도식이 걸려 있으면 밥그릇을 엎는다라는 이제 옛말이 있어요. 명리 공부하신 분들은 다 한번 들어봤을 거예요. 사주에 편인도식이 있으면 밥그릇이 엎어진다. 왜 그러냐면은 옛날 분들은 뭐 한 오십 년, 백 년 전의 사람들은 이 먹고 사는 게 되게 힘들었어요. 그래서 굶어 죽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어, 뭐 흉년이 들거나 삶이 어려우면은 일단은 그러니까 의식주 해결, 특히 먹고 사는 문제가 가장 중요했어. 우리나라도 얼마나 그게 중요했으면은 만나면 하는 인사가 밥은 먹고 다니냐, 뭐 식사 잘 하셨습니까? 그래도 밥은 먹고 살아야지, 밥 먹고 합시다, 뭐 이런 말들이 우리나라에서 인사로 이렇게, 그게 인사일 정도면은 <laughs> 평소에 밥을 못 먹는 사람들이 꽤 많았다는 거였겠죠. 원래 그 지금은 우리가 하루에 세 끼를 먹어야 됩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인류 역사에 하루 세 끼 먹던 때가 거의 없었답니다. 그게 최근 들어 한 백 년 정도 이내에서 생긴 풍습이래요. 옛날에는 두 끼 먹었답니다. 식량이 없어서 보통 두 끼를 먹었는데 이제 현대 시대에 와서 이제 생산성이 확 늘어나게 되니까 세 끼를 먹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우리는 아, 뭐 몇십만 년 동안 세 끼를 먹은 줄 알았는데 아니래요. 몇십만 년 동안 세 끼 먹은 적 없대요. 최근 들어서 세 끼 먹었답니다. 그래서 세 끼 먹으면 이제 성인병에 시달리는 거야. 한 두 끼 정도 먹으면 <laughs> 적당한데, 뭐 아무튼 그 옛날에는 먹고 사는 문제가 가장 귀중했는데 중요한 문제인데, 이 명리학의 그 십성 중에서 열 가지 성분 중에서 이 식신이라는 애가 바로 너 굶어 죽지 않게 해줄게를 보장하는 글자예요. 식신이라는 성분이. 그래서 오죽했으면 이름이 먹을 식의 신이겠어. 어, 먹여 살려주는 신이다 이거야. 그냥 먹고 살게는 해줄게 같은 거야. 그러니까 뭐 살려는 줄게, 뭐 이제 이런 거, 먹여는 줄게가 사주에서 식신이에요. 그래서 한마디로 사주에 식신이 있다는 뜻은 내가 이번엔 삶에 태어나서 적어도 밥을 굶는 일은 없겠구나 막 했기 때문에 옛날 사람들은 사주에 일단 식신을 최고의 길신으로 여기고, 식신이 있으면은 이렇게 하, 만세 해가지고, 그래서 또 옛말에는 또 명리학 옛말에는 사주에서 뭐 다른 건 다 제껴도 오직 이거 하나만은 있어야 된다면 그 단 하나는 식신을 꼽으리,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왔었단 말이죠. 한마디로 식신은 그 나를 먹고 살게 해주는 음, 먹을 식의 신인데 이 식신을 저격하는 글자, 상극을 이루는 글자가 편인입니다. 그러면 편인이 나타나서 식신을 억제시켜버리면은 그럼 어떤 일이 생겨요? 밥 굶을 일이 생겨. 밥을 못 먹는 일이 생길 수 있고 일을 못 나갈 수도 있고 몸이 아플 수도 있고 하던 일이 억제돼. 활동성이 줄어들어. 한마디로 식신은 활동성을 나타내는데 먹고 살아야 되고 활동성을 나타내는 편인이 이걸 누르는 거니까. 그래서 편인도식은 밥그릇이 엎어진다, 밥그릇이 깨진다. 그래서 너가 밥을 못 먹을 일이 생긴다라고 해서 상당히 무시무시한 어떤 흉신작용으로 보았습니다. 근데 시대가 변해서 현대 시대에 와서는 이 편인도식성이 매우 긍정적으로 활용되는 사례들이 나타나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제 우리 명리를 공부하시는 분들께서 편인도식을 무조건 나쁜 인자, 편인도식이 들어있으니 큰일 났구나, 이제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 이 사주에 편인도식이 있구나, 다소 까다로운 작용이 있으니 이 까다로운 작용이 선순환으로 이루어질 수 있게끔 직업물상으로 대체가 될 수 있도록 하면 좋겠네 라는 관점으로 봐야 돼. 그래서 지금 오늘 강의의 내용이 편인도식을 활용한 사업입니다. 사주에 편인도식이 있는 사람들은 이러한 사업이나 이러한 비즈니스, 이러한 업무 형태를 가져보아라 라는 내용이에요. 곁들여서 사주에 기토하고 임수가 있어서 기토탁임에 대한 얘기도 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식을 좀 보도록 하죠. 기미년, 임신월, 경오일, 무인시입니다. 남자분이시고요. 요 사주를 좀 보도록 할게요. 기, 음, 사주의 내용을 보면 여기 편인이 있고 음, 여기 식신이 있으니까 여기가 지금 편인 도식작용이 나타날 수 있는 이 환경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편인 도식 작용이 나타나는 밑에 이렇게 편재가 이 시주에 있으니까 편인 도식하는 행위가 사업이 된다. 재밌네요. 남의 밥그릇을 엎는 게 사업이라는 뜻이네. 그러면 쉽죠? 남의 밥그릇을 엎는 사업이에요. 뭐 그런 사업도 있어요? 남의 밥그릇을 엎는 대표적인 사업이 뭔 줄 아세요? 남의 밥그릇을 엎는 공식적인 사업. 대표적인 사업. 금식원, 단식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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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어트 센터, 주비스 뭐 이런 데 있죠. 그 살 빼드립니다. 뭐 이게 체중 감량 이런 데가 밥그릇을 엎는 사업이에요. 밥그릇을 심하게 엎을수록 돈을 벌어.
<laughs> 재밌죠. 옛날에는 상상도 못했던 사업이야, 이 다이어트 사업은. 사실 옛날에는 어 저기 배 터져서 죽는 사람 거의 없었죠. 대부분이 배가 고파서 죽었지. 거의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가 네, 뭐 허겁지겁 먹다가 뭐 그 죽든지 저기 밥을 굶어가지고 식량 위기 때문에 죽는 경우가 많았어요. 사실 그 인류가 이 먹거리 고민에서 해방된 게 지금 한 백 년이 채 안 돼요. 그 전까지는 늘 이 인류는 먹거리 고민에 시달렸습니다. 왜냐하면 이 지구별의 생산량이 한정돼 있었거든. 그 다음에 땅의 지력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이 농업혁명이 인공비료가 나오기 전까지만 해도 인공비료가 이게 천구백이십 년대에 합성비료가 나와서 이게 농업혁명이 일어났는데 그때서부터 농업 생산성이 무한대로 바꿨습니다. 무한대. 근데 옛날에는 무한대가 아니어서 어떤 땅에다가 농사를 지으면은 한두 번 잘 되고 그 다음부터 농사가 안 돼. 어, 그러면 또 다른 곳으로, 그러면 그래서 농업 생산성이 매우 떨어졌기 때문에 늘 그 지역에서 생산할 수 있는 농업 생산량 내에서 인구가 늘어났고, 만약에 그 인구가 농업 생산량을 조금이라도 넘으면은 무슨 일이 생겼건 대번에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대량 학살이 벌어지면서 다시 숫자를 줄이고, 또 사람이 머릿수가 농업 생산량보다 늘어나면 또 전쟁이 일어나서 대량 학살이 일어나서 벌어지는, 그러니까 뭡니까? 그 엔드게임에 나오는 그 이렇게 탁 치면 인류가 절반으로 줄는 그 논리가 그 인공비료 나온 게 타노스죠. 타노스. 타노스가 우주의 평화를 위해서 인류를, 지구를, 뭐 인구를 반으로 줄이겠다, 이게 탁 해버리는 거. 그게 천구백이십 년 이전까지는 그 많은 지도층에서 실제로 생각했던 내용들이었어요. 그래서 식량이 부족해지면 늘 군주들은 전쟁을 생각을 했어요. 야, 우리 내년에 생량, 내년에 식량이 떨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 그럼 우리 어디를 쳐들어갈까? 이제 그런 게 당연시 되었다고 이제. 근데 지구에 이제 식량 위기가 없어졌어요. 그게 천구백이십 년대에 인공비료가 만들어지게 되면서 공기 중에 있는 질소를 무한대로 끌고 와가지고 드디어 질소비료를 만들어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질소 합성해가지고 만든 게 뭐 암모니아, 뭐 요즘에 뉴스에 자주 나오는 그 요소수 뭐 이런 것들이잖아요. 그런 것들. 자, 그래서 이제 옛날에는 굶어 죽는 사람들이 많았지만 요즘엔 굶어 죽는 사람들, 말 아프리카에 좀 일부 있어. 그건 아직도 안타까운 일이죠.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하면서 아프리카에 식량 위기가 일부 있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많은 선진국에서는 대부분 성인병으로 많이들 갑니다. 다 체중들이 과체중이 되면서 지금 생긴 문제들이죠. 그러니까 옛날에는 편인도식이 아주 나쁜 얘기였지만 이제는 좀 생각이 바뀌어야 돼요. 이 명리학이 만들어지던 시절까지만 해도 설사 살 빼는 사업이 있을 줄이야 했는데 이제 현대시대에는 이 밥그릇을 엎어야 어, 잘 되는 사주들도 이제 많이 생겼어요. 이런 사주죠, 대표적으로. 그래서 그 제가 옆에다가 이제 좀 샘플들을 써놨으니까 그런 내용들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인도식을 활용한 사업성. 어, 지금 이분 남자분이신데 이분은 인생 전반부 미션하고요. 인생 전반부 미션, 그 다음에 인생 후반부 미션, 이렇게 좀 분리를 해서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분이 인생 전반부에 하던 일이 공무원이세요. 공무원이셨어요. 뭐 경찰 공무원 하시다가 사주가 식신 인성을 강하게 가지고 있으니까 교육 공무원으로 바꾸셔서 교육 관련 공무원을 오래 하시다가 어 이제 지금 이분이 사십 대 중반이시죠. 어 삼십 대 후반경에 교육 공무원을 그만두시고 이제 평소에 늘 미래에 나는 이거를 할 거야 라고 꿈꾸었던 요 후반 직업을 이제 진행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그때 이 직업을 새롭게 창업하고자 할 때 이제 고민이 돼서 저하고 한 확신을 얻고자 하셨겠죠. 상담을 했던 케이스예요. 자, 이분이 공무원을 하시면서 그 단식, 그 다음에 수련, 이제 요런 거, 뭐 기공, 뭐 이런 게 이제 힐링, 이런 거. 기본적으로 단식을 좀 보통 동반하면서 명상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단식과 명상을 함께 하면서 이제 마음을 깨끗하게 정화하는 그런 수련들을 좀 하시다가, 왜 했을까? 이게 있으니까 했겠지. 편인도식이 있으니까. 편인도식이. 그래서 이제 공무원을 그만두고 제가 시골에 땅을 좀 사가지고 거기에 지금 건물을 짓고 있는데 거기다가 단식센터 겸 힐링 명상센터를 만들고 계시는 중이셨어요. 그 중에 저하고 이제 상담을 해서 저 이런 거 해도 될까요? 제가 미친 거 아닐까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계속 하고 싶어요, 하고 싶어요 하고 운명의 수레바퀴 속에서 지금 <laughs> 운명의 수레바퀴를 뱅뱅 돌고 계시는 거예요. 지난 시간에는 운명의 수레바퀴에서 도망간 사람들의 얘기를 제가 얘기를 했는데, 근데 이제 그런 사람들은 극히 드물고, 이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운명의 <laughs> 수레바퀴 속에서 때가 되면은 명상센터를 차려야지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제 이 사주에서 어, 이런 요소예요. 요, 이 사주의 격국은 뭘까요? 라고 물어보면 일단은 건록격에 기반한 식신이 지금 투출이 됐으니까 건록식신격이라고도 볼 수 있고, 요 월지 신금에서 뭐 임수도 투출됐지만 뭐 무토도 투출됐으니까 뭐 식신격도 되는데 사실 편인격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편인도식격이죠. 편인도식격. 어, 어떻게 편인도식격이라니, 이런 끔찍한 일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사주를 옛날식으로만 배우시면은 옛날 시대에는 편인도식은 정말 끔찍한. 아, 근데 옛날 편인도식격은 그냥 수도사가 되세요, 절에 들어가세요, 뭐 중이 되세요, 뭐 머리 깎으세요, 뭐 이제 이런 식이었죠. 사실 그쵸. 사실 힐링센터, 명상센터하고 절에 들어가는 거하고 뭐 같은 거야. <laughs> 현대판, 그게 현대판 암자, 아니, 현대판 암자.
이분이 이제 힐링센터를 차리게 되셨어요. 옛날에는 머리 깎고 절에 들어갔다라고 치면 고전적인 방법이, 요즘에는 힐링센터, 명상센터, 명상 테라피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차립니다. 이거 뭐 머리 깎는 것보다 훨 낫지 않나요? 음, 그런 느낌이죠. 자, 이분에 대한 사주에 대한 얘기를 제가 오른쪽에다가 아주 친절하게 장문으로 좀 써놨어요. 사십 대 중반이시고 교육공무원이시고 현대판 암자를 준비 중이신데 지금 편인도식의 직업을 가지고 오려고 하시다. 자, 시주. 시주는 제이의 직업이다. 그래서 보통은 제일 직업성인 연월주에 있는 직업을 충분히 쓰다가 뭐 퇴직까지 하고 나서 시주의 제이 직업을 쓰시는 분도 있는가 하면 이제 중간에 얼른 끊고 시주에 있는 일시주에 있는 제이 직업성을 쓰시는 분도 계시는데, 이분은 이제 딱 사십 대로 바뀌어서 시주가 작동하는 시점에서 아, 나 이제 쓸 거야 라고 지금 하신 케이스예요. 이 시주는 제이의 직업인데 도식하는 일로 돈을 버니까 이 도 닦는 사업 쪽으로 보는 거죠. 그러면 이 도식성 사업에는 뭐가 있을까 해가지고 제가 좀 몇 개 좀 꼽아봤어요. 도식성 사업 뭐 있을까? 암자, 뭐 도 닦는 사업, 뭐 고시원도 있어요. 고시원. 뭐 사실 고시원에 계신 분들이 상당수가 도식되신 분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쉬어가세요, <laughs> 힐링하세요. 그렇죠? 독서실, 독서실도 뭐죠? 그곳에서 내면을 닦는 곳이니까 뭐 그런 것도, 뭐 종교단체, 뭐 기도원, 그 다음에 그 캐치프레이즈가 쉬어가세요 하는 곳들이 있죠. 모텔, 여관, 여인숙. 에, 원래 쉬어가세요가 그게 편인도식이에요. 쉬어가세요. 그 열심히 하세요가 식신이고, 그만하세요, 이제 쉬어가세요, 쉬어, 쉬면서 하세요, 힐링이 필요해, 휴식이 필요해, 요게 이제 편인성이에요. 그러니까 요즘 현대사회에서는 식신성이 더 각광을 받을까, 편인성이 더 각광을 받을까라는 측면에서는 요즘에는 막상막하야. 근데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의 칠십 년, 팔십 년대 새마을운동이 장려되던 시절에는 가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모두 근면성실하게 일을 합시다 하고 막 북한에서는 천리마 운동을 하고 남한에서는 새마을운동을 했단 말이죠. 그게 뭐야? 새벽종이 울렸네, 새 아침이 밝았네. 모르죠, 이 노래. 아니, 그런 노래 있어. <laughs> 새마을운동의 노래. 해가지고, 아, 아, 옛날 얘기를 또 해가지고 사람들이 근면성실하게 열심히 마치 정주영 회장님의 모토처럼 부지런히 이렇게 일을 하는 그런 사람을 좋은 사람으로 여겼는데, 요즘 현대시대 이천 년대가 넘어가면서부터 이제 사람들의 인식이 바뀌었습니다. 요즘에 뭐를 추구하냐면 워라밸을 추구해요. 워라밸. Work and life죠. 그거를 명리용어로 바꾸게 되면 재성 and 인성이에요. 재성 and 인성.
재성, 식재가 워크고 인성이 저기 라이프야, 라이프. 그러니까 삶의 풍요를 느끼면서 좀 쉬엄쉬엄 가면서 뭐, 뭐 주 사 일 근무나 주 삼 일 근무를 하며 칼퇴근하며 살 것인가, 아니면 뭐 죽어라고 근면성실하게 야근 뛰면서 일할 것인가인데, 이제 요즘엔 라이프를 중요하게 여기잖아요. 이게 젊은 사람들 중에 직장 연봉은 마음에 드는데 라이프가 안 된다고 그만두시는 분들도 요즘 많이 있기도 하는 거니까, 이제, 이제 라이프는 이제 품격이죠. 그래서 이제는 인성이 중요해진 거야, 인성이. 그래서 힐링, 휴식, 휴가, 여가, 좀 쉬어가기, 내면을 돌아보기, 나를 돌아보기, 잠시 멈춰서서 나를 돌보기, 뭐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다 라이프죠. 다 인성적 요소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용한 직업들이나 그런 것들을 이용한 사업성들은 전부 다 편인 도식성에 맞는 사업이라는 거예요. 뭐 쉬어가세요. 뭐 여기는 뭐 주님의 집입니다. 수고하고 지친, 수고하고 지친 자들아 이곳에 와서 모두 편하게 쉬어라. 이거 교회에 써진 문구인데 이게 일명 편인도식의 문구예요. 자, 모텔 뭐 쉬어가세요잖아요. 여기 우리 쉬어갈까? 그, 그럼 이게 모텔 갈까? 그, 그게 이제 편인도식 할까? 뭐 이런 거 같은 거예요. 옛날에는 여행을 가면은 죽어라고 놀러를 갔는데 요즘엔 여행을 가면 힐링하러 간다 그러죠. 그래서 여행 일정을 아주 느슨하게 짜가지고 바쁘게 뛰어다니지 않아도 그냥 잠 실컷 자고 구경 실컷 하고 뭐 먹을 거 그냥 천천히 먹으면서 그냥 멍 때리기도 한참 하고 이렇게 여유 있게 시간을 죽이면서 갈 수 있는 거.